최근에 이슈로 나오는 부분은 공매도 금지에 대한 이슈도 그렇지만요. 변동성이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낮은 변동성에서 뭔가 그 이벤트든 아니면 악재든 뭐 호재든 간에 뭔가 뒤흔들 수 있는 부분이 필요하게 된 겁니다. 지금 일본 정부에서 외교청서에서 독도는 누구네 땅? 지네 땅이라고. 일본 땅이라고 지금 주장을 해가지고 지금 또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지금 난리 났어요. 몰라요 이거? 다 알면서 감흥이 안 와서 그러는겨. 이 감흥이 안 온 부분이 주식시장에서는 이슈를 작용을 한다니까. 거기에 관련돼 있는 종목들을 좀 더 집중해서 봐야 돼요. 어, 일본의 이 스가 정권에서 독도 영유권 억지 주장을 되풀이하고 있다. 이 독도잖아요. 그죠? 이거를 뭐 자기네 땅이라고 자꾸 우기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제가 조사를 해봤지. 외교 청서예요. 그죠? 이천이십일 년 스가 정권 외교 청서, 그 한국이 불법으로 점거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주장하고 있고요. 이천이십 년도에서 이천이십일 년도 판에 좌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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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더 세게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본 정부는 이 문제가 양국 관계에 심각한 영향을 초래하므로 절대 피해야 한다고 반복 강조하고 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징용 피해자에 관련돼서는. 어우, 협의도 안 해, 이놈들은. 그죠? 위안부 관련돼 있는 부분에서도 좌동 이렇게 얘기해놓고 비난과 비판하지 않기로 했으나 한국은 유엔 인권사회에서 문제를 언급해 일본도 반론을 펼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합니다. 지금 뭐 한일 관계에 관련돼 있는 부분에서도 징용 뭐 그다음에 위안부 문제 뭐 이런 쪽이 굉장히 어려운 그런 부분으로 만들어져 있는 그 상황이고요. 그러면서도 일부에서는 약간 그 유화적인 그런 부분도 있어요. 한국이 해결책을 제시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한국은 중요한 이웃나라다 이런 표현을 유지를 하고는 있어요. 그리고 어 일본에서 어, 한류 붐 지금 다시 일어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위안을 주고 있는 상황이지만은요. 결국은 억지 주장 이 부분이 큰 거고, 한일 악화 책임을 한국에 넘겼고, 한국은 주한 일본 총괄 공사 불러가지고 항의를 하고, 이런 부분들이 아직까지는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한일과의 갈등, 그 어제도 제가 한일과의 갈등에 관련돼 있어서 여러 가지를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어요. 한일 관계 갈등에 대한 현안 해소, 위안부 소송, 징용 피해자, 그 다음에 한국 수출 규제 일본들이 하고 있잖아요. 오염수 방출 이것도 문제죠. 그죠? 역사 왜곡하는 건 당연한 거고, 독도까지 일본 땅이라고 우기고 있는 이 억지 주장을 어떻게 할 거냐. 거기에 관련돼 있는 상황들은 바로 이걸로 들어오는 거예요. 시민단체는 방사는 여기에 또 분노하고 있는 상황이고, 관련돼 있는 종목들은 등락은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대체적으로 막 움직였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관심을 둬야 되죠. 신대표가 그 종목 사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어, 관심을 두고 관련돼 있는 종목을 보고 있다가 어, 마음에 드는 종목, 그리고 저점에 왔을 때 매수를 해야지. 자, 두 번째, 더 중요한 게 이슈요. 더 중요한 게 이거, 이거예요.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건 이거지. 이거는 지표에 대한 부분이지, 지표에 대한 부분. 이것을 보면은 뭘 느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신 대표가 얘기하고 싶은 건 그거죠. 일 분기 실적 악화 예상 종목, 예상 업종, 이것을 봐야 돼요. 전년 동기 대비, 대비 영업이익률이 감소하는 거, 조선주 육십팔 퍼센트 감소, 방산 무역, 운송 인프라, 가스. 근데요, 지금 조선주 무지하게 올라와요. 운송 인프라 해가지고 배 없어가지고 못 나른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결국은 왜 저쪽에 움직이느냐 이거지. 투자에 대한 부분에서 서두에도 얘기했지만은 개인 투자자들이 갖고 있지 않는 부분, 개인 투자자들이 부담스럽게 느끼는 종목, 그 업종을 주구장창 메이저 수급들이 끌어올리면서 수익을 내는 거잖아요. 갖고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 매매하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으로 와 있거든요. 저는 이것을 지표적 부분으로 설명드리고 싶은 거죠. 자, 여기 한번 봐봐요. 급격한 글로벌 어, 상품 가격, 가격에 대한 부분이 인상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 밑에 있는 지수를 한번 볼게요. 한국과 미국, 중국 소비자, 소비자와 생산자 물가지수의 격차, 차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상승률에 대한 부분을 빼서 움직이다 보니까 그 차이에 대한 부분이 영에 대한 부분으로 들어오고 있죠. 그러니까 원가 부담을 제품 가격에 전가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건 데이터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지금 뭐를 의미하냐면 생산자 물가가 올라와요. 그러면 소비자 물가도 올라올 거 아니에요. 생산자 물가 올라오는 부분에서 생산된 부분의 가격, 가격이 인상된 부분을 전가를 시킬 수 있겠느냐, 이 상품에. 상품에 전가를 시킬 수 있는 부분이 유리하게 작용하는 게 있고 불리하게 작용하는 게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이제 좀 이해가 되나요? 지금 제가 주식시장을 판단하는데 판단이 기준이 될 수도 있어요. 한번 보실래요? 인플레이션 영향. 자, 가격 전가가 가능한 업종, 가격 전가가 어려운 업종. 자료는 한국투자증권에서 얘기를 해줬어요. 자, 가격 전가가 어려운 업종을 볼게요. 티비, 피씨, 스마트폰. 자, 이제 확연하게 드러났죠. 아니, 지금 티비, 피씨, 스마트폰 이게 느낌이 뭐냐고. 그러면은 제가 느낌이 오게끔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이해가 되면은 일 번 한 번만 눌러주는 게요. 자, 삼성전자에서요. 스마트폰, 스마트폰. 여기 카메라 모듈에 들어가는 이 부품을 하나 그 생산을 해서 납품을 받는데 뭔 일이 벌어졌냐면, 어, A라는 회사가 협력업체인데 이 회사가 아유, 가격 올라왔시요. 어, 그리고 지금 인건비도 올라오고 지금 물품대도 올라오고 지금 그래가지고 이거 천 원에 납품해야 되는데 이거 올려야 돼요. 그래서 천십 원에 지금 납품할게. 이렇게 삼성전자한테 얘기했거든. 이게 삼성전자가 신경질이 난겨. 그려? 그럼 너하고는 안 해, 거래. 어, 천 원에 할 수 있는 사람 줄 서세요. 그랬더니 저쪽에 있는 D회사가 줄 서서 얼른 달려오네. 그 가격을 올릴 수 있어요? 없어요? 단가에 대한 부분을 계속적으로 누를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거지, 가격에 대한 부분을 올려서 전가하기가 힘들다는 게요. 자, 이제 봐봐요. 피씨 이거, 이거 아니, 피씨가 아니라 이 핸드폰이요. 스마트폰. 어, 이거 백만 원이요. 애플 것도 백만 원이요. 근데 얘가 이 단가가 올라가지고 백오십만 원으로 올렸어. 애플은 백만 원이요. 그럼 어느 거 사? 아유, 그래도 뭐 어? 국산품을 애용해야지. 갤럭시 삼성 거를 사는 사람도 있지, 그지요? 아니면 삼성 거 이거 나는 이거 애플 거 하나도 못 써. 그래서 삼성 거 사는 사람도 있지만은요, 젊은 층이나 이런 쪽에서는 가격이 싼 데로 움직인단 말이에요. 결국은 가격에 대한 부분을 전가를 시켜 못 시키죠. 못 시키죠.
이해가 돼요? 아니 그거 이해 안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면 막 일본 올라오고 그래야 되는 건데 이거 내가 뭔 설명을 잘못했나 이거? <laughs> 이해돼요? 어 그래요. 그럼 좀만 기다려봐봐. 그래 좋아. 그럼 내가 이거 설명할게. 이거 설명할게. 이거는 잘 모르겠시요? 아니 모르면 얼 수 없어. 자, 가격 가격 전가 가능 업종 자동차. 자동차 한번 얘기를 할게. 자동차 가격이 얼마예요? 어이 자동차 가격 평균 한 삼천만 원 하지? 그죠? 중형차 기준으로 해서 삼천만 원인데 모델 좀 바뀌었어. 어. 그래갖고 삼천이백만 원으로 올렸어. 사 안 사? 아유 모양이 좋아졌네. 어유 그리고 편의사항이 좀 들어온 것 같아. 어, 예전 차나 지금 차나 뭐 엔진은 똑같은데 그래도 이게 좀 이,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덥석 사. 자동차 사야 되는 거니까. <laughs> 자동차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서는 자동차 자체적인 부분에서 물론 이제 비교 우위가 있지. 삼천만 원짜리 육천만 원을 올리면 안 사지. 그럼 비엠더블유 사지. 근데 고만고만하게 움직이는 그런 상황에 가격이 전가된다라고 한다면 살 수 있어. 가격 전가가 용이해. 돼요? 가격 전가가 용이하다고. 그 부분 똑같은 게예요. 해운업종 많이 올라왔지. 어 이거 지금 배로 실어서 옮겨야 되는데 지금 배 없대. 야 니네 어떻게 할게요? 운임 올릴게요. 비디아이 지수 올라왔어. 어 그래서 옛날에는 이거 천 원으로 어, 유럽까지 움직였는데 지금은 천백 원 받아야 돼. 줘야 돼? 안 줘야 돼? 줘야 되겠지. 아니면은 수출 못 하잖아. 결국은 현재 상황에서 가격이 전가, 전가가 가능한 업종과 가격 전가가 어려운 업종으로 나눠져 있는 부분을 회원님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